안녕하세요. 초코의 고민 사연입니다. 오늘은 키에 대한 사연을 가져왔어요. 첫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육 학년 여학생입니다. 제 고민은 키가 작은 것입니다. 오늘은 내가 주번이네. 칠판 닦아야지. 키가 안다. 히, 으, 으, 하, 아.
야, 넌 초등학교 삼 학년보다 키가 작냐?
<laughs> 그러게 말이야. 저것들이.
그래서 버터가 말이야.
그래? 애들아, 같이 가.
너 왜 그렇게 걷는 게 느려?
쟨 다리가 짧아서 느리잖아. 우린 먼저 가고 있을게. 뭐라고? 친구들이 놀릴 때마다 전 속상했습니다. 와, 옷 진짜 많다. 어? 우와, 너무 예쁘다. 뭐해? 나도 입고 싶다. 어? <laughs> 이걸 입고 싶다고?
이건 너한테 너무 커. 이런 건 우리가 입어야 잘 어울린다고.
<laughs> 넌 저기 아동 코너나 가서 입어. 친구들의 장난에 저도 모르게 폭발해버렸어요. 야, 그만해! 키 작다고 놀리는 거 기분 나쁘거든?
아, 장난이지.
왜 화를 내고 그래? 너 되게 이상하다. 응, 가자. 더 뭐라 하면 저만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것 같아서 말도 못하고. 그렇게 각자 집으로 갔어요.
어제 비비에스 봤어?
비비에스? 어? 아... 이 일로 친구들 대할 때 서먹해졌어요. 친구들하고 멀어지긴 싫은데.
애들이 키 작다고 놀리는 것도 싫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친구들 때문에 속상했겠어요. 놀리는 것도 한두 번이지. 매번 그러면 상처가 되는데. 그래도 사연자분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키가 작은 사람 중에 훌륭하고 대단한 사람들이 많답니다. 유럽을 정복했던 나폴레옹이나 음악 천재 모차르트, 축구 황제 마라도나, 한국을 대표하는 개그우먼 박나래 씨까지. 이들은 키가 모두 작았지만 역사에 이름을 남긴 위인들이죠. 사연자분께서 당당히 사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사연의 주인공은 키가 커서 고민이라네요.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일 학년 여학생입니다.
어제 도넛 레인저를 본데 헉!
<laughs> 어? 저는 남들보다 키가 큽니다. 음, 오늘 급식은 아주 맛있었어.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응?
어? 맞아요. 급식 맛있었어요.
어, 어, 어.
<laughs> 선생님, 얘 키 진짜 크죠?
선생님보다 더 커요.
허허, 그렇네. 요즘 애들은 나 때랑 다르구나. <laughs> 제가 얼굴과 목소리가 키랑 매치가 전혀 안 돼요. 제 얼굴은 강아지상인데 목소리는 하이톤이거든요. 야,
쟤 너무 이상하지 않아?
키는 멀대같이 크고 목소리도 매치가 안 돼.
어.
그런 소리를 들을 때마다 자신감을 잃어가요.
음.
그냥 제가 이상한 건가요?
아, 사연자분 기분이 안 좋으시겠어요. 키가 큰데 목소리가 매칭이 안 돼서 속상하시죠? 제 친구 중에서도 사연자분 같은 친구가 있어요. 키도 크고 말랐는데
얘들아, 안녕! 뭐야? 야, 너 목소리 진짜 이상해.
특히 하이톤 목소리 때문에 놀림을 많이 받았죠.
이것들이. 난 특별하니까 괜찮아. 날 부러워하지 마. I love myself. <laughs> 아, 뭐래. 방금 웃겼어.
하지만 그 친구는 자신감 있고 밝아서 에너자이저 같은 존재였어요. 그래서 모두 듣다 보니 재밌다며 개성을 존중해주었죠. 사연자분도 본인의 큰 키와 하이톤 목소리에 당당해졌으면 좋겠어요. 본인의 개성을 당당히 여기면 주변 사람들도 존중해줄 거예요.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친구가 키가 작거나 크다고 놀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더 좋은 해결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다음에 봐요.